맞아. 혼자 달릴 땐
8인으로 달릴 때는 거기서 누가 살짝만
그대로 적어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치면
<laughs> 근데 제가 처음이라서 이런 게 약간 개인 방송 같은 거는 계속 주고받으면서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강연 저 혼자 계속 떠들어야 되니까 긴장되는데 뭐라 해야 되지?
판까지 이거 볼 필요 없잖아. 1등 들어가면 끝, 그 카운트 할 때 그냥 끝낼게.
뭐라 하는 게 좋을까요?
프로게이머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 맵 하지 말자.
처음에 어떻게 이걸 하게 됐어요?
성격은 그냥 할 거 없이 그냥 쫓아가기만 하자.
프로게이머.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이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하게 된 이유?
이거는
또 한번 좀 해볼게요.
너무 기준이 네. <clears throat>
DS 때가 많이 힘들어.
되는 방법은
그래서 프로 팀은 뭐 테스트 보고 들어오는 애들도 있으니까.
공개 테스트 이런 것도 있잖아.
근데 저 궁금한 게 태은님도 이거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럼 도와주셨어요, 매니저님?
그래서 그 태윤은 아까 여기 온 그 안경 쓴 매니저님이 이제 하셨고, 저는 이제 성빈.
네. 제가 방송 가서 물어봤었는데 제가 먼저 가서 별풍선 쏘고,
네.
어, 망했어.
원래는 그냥 게임하는 거 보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안 탔으면 얼마나
네.
갔는데 갑자기 강연 얘기하시는 거예요.
형, 망했어.
자기는 즉흥적으로 한다고. <laughs> 저도 그렇게 하겠다 그랬었는데 회사에서 도와줄 줄 모르고.
그 아이린.
근데 거의 그냥 매니저님이 다 해주신 거라 저는 말만 하면 되니까.
아, 아니죠. 제가 몰랐던 걸 이렇게 말씀을 계속 해주신 거니까. 저는 이런 거 정리를 도와주러 온 것뿐입니다.
지금까지 매니저님이랑 같이 강연 준비를 했고 매니저님 버스를 타긴 했지만 강연 날에 잘 준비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연 날에 봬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강연을 하러 김포 중봉 청소년 수련관에 도착했고요. 오늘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네, 올라가시죠. 잠은 잘 자셨나요?
네네, 잠은 완전 뻗어가지고 더 일찍 일어나 버렸어요. 원래 예상 시간보다. 어제 너무 피곤해서 침대에 누웠는데 바로 잠들어서
<laughs> 핸드폰 충전도 못하고.
네, 충전을 못하고 잠들어 버렸어요. 얼굴이 너무 창백한 것 같은데. 긴장했는지 택시 타고 오는데 속이 안 좋아가지고 바로 화장실 갔어요.
아, 잘 할 거예요. 그 PPT는 좀 봤어요?
네, 봤어요. 다 한 번씩은 무슨 말 할지도 생각은 했는데 근데 긴장하면 까먹어가지고.
음, 음.
근데 뭐 PPT 보고 하는 거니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쵸, 그쵸.
그냥 처음 대회 나올 때 같아요. 근데 처음 대회 나갈 때는 그래도 뭔가 빨리 해보고 싶다 이런 거 있는데 이거는 지금 <laughs> 회피하고 싶어요.
아, 네.
너무 떨려요.
괜찮아요.
저 처음이라서.
사람 많나요? 사람 많이 오는.
한 20명에서 30명 정도.
음.
떨려.
트럭이.
안녕하세요. 광동프릭스 카트라이더 팀 김성빈이라고 합니다.
정말 긴장이 많이 되는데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카트라이더 프로게이머들의 생활 시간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게임 장면을 잡아주는 옵저버 같은 알고 있는 정보 무언가 유튜브나 이런 도전을 하셔서
우리 성민이가 직접 궁금한 게 있었다 하시는 분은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 네.
프로게이머를 하려면 재능이 많이 필요해요.
사실 저는 재능이라기보다는 내가 게임을 할 때 가지는 생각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을 계속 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해야 잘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팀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네, 재능의 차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도전해보세요.
그 프로게이머들은 좋은 직업이에요, 나쁜 직업이에요?
굉장히 심오한 질문인데요. 네. 뭐 그런 게 있을까 싶긴 한데.
프로게이머가 그냥 게임을 잘해서 모이는 사람들이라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사람들이 내가 하는 게임으로 인해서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려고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이 생겨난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기쁨을 주는 거니까 좋은 직업 아닐까요? 다음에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덕분이겠죠, 당연히. 오늘을 잊지 않고 여러분들을 계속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23년 살면서 누군가의 앞에서 이렇게 혼자 계속 얘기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저 혼자서 이렇게 무언가를 해냈다는 거에 좀 그래도 뿌듯함을 느끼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해보고 싶어요. 물론 김포가 아니어더라도 어디든지 갈 수 있으면은 가보려고요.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셀카 받으러 왔어요.
없는데요, 셀카?
한 장씩만 찍으면 돼요.
이렇게 찍어야 돼?
그래야 포토카드 예쁘게 나와. 아, 지금 이러고 찍으실래요?
네.
포즈 아무거나. 하나, 둘. 감사합니다.
선수분들 대기하러 가실게요.
빠질 게 어딨다고.
자, 파이팅 한번 하자. 끝까지 긴장 놓지 말자. 끝까지 하고 무리하지 말자. 스피드는 약간 실력, 주행으로 이긴다는 생각하고 아이템은 순위. 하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막강 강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동 프릭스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정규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굉장히 부담됐었던 그 첫 매치를 깔끔한 승리와 함께 팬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러 이 자리에 왔어요.
완성형 멀티 포지션을 구사하는 팀입니다.
양팀이 준비한 첫 번째 라운드는 광동의 선택 월드 챔피언 모형입니다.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병마용의 전진 배치는 각각의 피지컬 싸움에서 압살할 수 있다는 그 확신이 있을 때 광동 프릭스가 꺼내 들거든요. 그럴지 지켜봐야겠네요.
2, 3, 4도 좋은데 지금 월드를 노리고 있는 스트라이커 그리고 고스트 뒤까지 계속 있어요. 근데 성빈 올랐어. 이러면 광동
1, 4, 5
과연 순위는
광동입니다.
역시 광동 프릭스 강하네요.
자, 이어서 이제 네 번째 라운드 준비가 올라됐습니다. 이번엔 데스페라도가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필립 고가의 질주비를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오히려 좁은 트랙보다 이런 넓은 트랙들에서 데스페라도가 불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근데 드랩이 있기 때문에 지금 광동 입장에서 유리했고요. 고스트가 과연 고요 고스트가 과연
파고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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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들죠!
성빈 난간! 아, 이렇게 광동 1, 2.
정말 좋은 승부였습니다. 데스페라도로서는 승리 전에 어마어마한 가능성을 보여줬던 경기였고 광동 프릭스였으니까 막아냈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준비를 했을까요? 일단 트랙은 바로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이 등장을 했습니다.
와!
이제 트랙은 확정됩니다. 고스와 성빈입니다. 고스 성빈.
네.
양 팀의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께 에이스 결정전 지금부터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고스는 가끔씩 말도 안 되는 주행과 라인을 보여주고 성빈은 호흡을 멈추고 있다가 정확하게 노린 부분에서 공격을 할 줄 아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한번 건드려 봐요.
성빈은 어떤 상황에서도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본기가 정말 좋고 연습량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어떤 상황이든 대처가 빠르거든요, 이 선수.
네, 조절하기 시작하죠. 이러면 따라갔다가 스피터 구간에 완전히 밀어버리면서 생각하겠다는 얘기예요.
스피터 누가 더 잘 들어가느냐.
밀었습니다.
근데 아직 있어요. 아직 서로 있어요.
고스!
자, 드랩이 뭐예요? 드랩이 뭐예요?
성빈 고스!
성빈의 드랩!
정말 마지막 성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아, 정말 고스도 잘한 경기였는데 상성상으로 성빈의 이 어마어마한 카운터 펀치가 장렬했네요.
역시 원조 에결 중독자 하면 바로 배상하리 배성빈이죠.
역시 원했던 순간에 스탑을 성공시킨 성빈이었습니다.
아, 배성빈 마지막에 부스탑 하는 거 보고 싹 다. 그건 알았어? 어.
심박수 180 보고 와, 성빈이도 사람이구나.
아, 왜 이렇게 졸리냐.
좀 깨게 해드릴까요?
아니요. 뭔가 불안해요. <laughs> 아, 저 그냥 어제 벼락치기로 좀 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개인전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근데 저는 항상 벼락치기로 했어가지고 이거 프로게이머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시험 볼 때도 항상 전날에 저는 첫 판만 잘 되면 잘 될 것 같아요. 항상 그랬어가지고.
배성빈 선수 개인전 준비하실게요.
네. 다녀와라.
자, 이어서 만나볼 선수입니다. 성빈이죠?
예선 성적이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오늘 에결에서 다들 확인하셨을 거예요. 이 선수의 강점은 원하는 구간에서 공격을 성공시켰을 때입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몸이 풀렸고 오늘 에결 이겼고 원래도 잘하는 성빈이 만약에 치고 나간다면 네, 굉장한 모습이 나올 것 같고요.
이거 지금 완벽한데 크게 흔들리지 않고 애시드 플라이 진짜 날아다니는데요.
이렇게 되면 순위는 어떻게? 순위는 성빈과 그리고 애시드 플라이 스펙 출발했습니다.
마지막 드랍 한번 봐야죠. KDL 역사상 최초의 3연속 1등 그리고 경기 종료를 성빈 선수가 보는 것 같네요. 가장 자신 있는 트랙입니다.
네, 여기가 아이스 배성빈의 경기장이나 다름이 없거든요. 네.
자, 이제 안쪽 들어왔습니다.
이 코스 찔러야 돼요.
이제 젤리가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 뒤쪽에 나비가 있어요.
오!
추돌 추돌.
이러면 1등 거의 확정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러면 나비는 뒤에, 나비는 뒤인데, 나비는 뒤인데 스카이드가 올라와요. 스카이드가 올라와요.
오히려 스카이드가 방어해주죠.
이러면 성빈, 나비, 나비 그리고 성빈은 두 번째 1위.
2연속 1위! 오! 성빈이 2연속 1위 했는데 이거 어떡하죠? 모든 선수들이 비상입니다.
형님 보여준다? 1등 해봐.
1등 세번 보여주나?
환상적인 룰이죠.
예.
3연속 1위 하면 끝납니다. 성빈의 경기 끝낼 수 있는 기회를 과연 어디서 노릴까요? 세 번째 라운드는 포레스트 지그재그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굉장히 재밌어진 상황인 게 이제부터 나머지 7명의 선수들이 경기를 임하는 태도, attitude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끝나거든요.
그럼요. 자, 그래도 드랍 타이밍 한 번은 더 나올 거기 때문에 히어로 입장에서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조들이 근데 라인이 이거 스펙이 대기록이 눈앞입니다.
아니에요. 성빈 다시 한번 뒤에 스펙이 되나요?
대기록이 눈앞입니다.
막아요. 스펙 스펙
스펙이 드래프트
막으면서 들어요, 막으면서!
스펙 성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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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펙.
드랍! 드랍! 드랍!
와우!
2연속 히어로가 1위를 얻고 이제 여덟 번째 라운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산 꼬불꼬불 다운 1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떨어질 것 같아요. 몇 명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거칠어요.
그리고 성빈이 8위! 성빈이 8위에요!
튕겼죠.
우와!
스펙 떨어졌고 성빈은 7위까지 내렸습니다. 히어로는 4위까지 회복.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성빈 선수 5등하면 경기는 끝나기 때문에 지금 6등에서 5등이 되느냐 봐야 돼요.
붙어있어요.
5등 왔습니다.
성빈은 5위까지 올랐습니다. 아, 이러면 4위?
성빈 4위까지.
앞쪽에 꼬여요. 스피드 구간이기 때문에.
오, 다 피했죠, 성빈!
우와! 자,
약간 한 소리 정도 여유 있는데?
지금 26포인트 3명 있었거든요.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성빈이 그대로 들어오면 이러면 끝납니다.
2등.
1등 대박.
역시 석촌 호수가 거부하는 남자 성빈!
팀전도 그렇고 개인전도 잘 이겨내서 기분 좋습니다. 아니, 저는 <laughs> 루틴 같은 거는 없고 오히려 루틴 같은 거를 안 만들려고 하는 게 루틴인 것 같아요. 그런 거 한번 신경 쓰게 되면은 계속 신경 써가지고 그런 거에 그냥 안 말리려고 다 즉흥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징크스 같은 것도 따로 없겠네요.
네, 없어요.
<laughs> 팀전에서는 개인적으로 마이애미 드라이브를 좀 잘했다고 생각하고, 개인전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판이었던 그 광산 꼬불꼬불 다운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8등에서 시작했는데 1등으로 마무리해가지고 운도 좋았고, 이 장난식으로 막 얘기 주고받긴 했었는데 막 1등하는 flag 세웠다면서 어려운 맵 이제 3개 딱 앞에 다 하고 솔직히 상상으로만 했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1등 두 번을 하게 돼서 세 번째 판은 과감하게 해봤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마지막에 잡혀서 해내진 못했는데 그래도 재밌었다면 다행입니다. 저도 느꼈던 게 지금 보니까 제가 에이스 결정전 할 때 진동이 울렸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 판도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1등을 하기 위한 간절함이 그 심박수로 표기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저는 계획 같은 거는 딱히 막 짜진 않는 편이라서 그때그때 나가고 싶으면은 하려고 하는데, 고스트 선수가 저번 시즌에 이제 저희 팀을 이겼기 때문에 내 손으로 다시 이겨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했던 것도 있고, 오늘 아이템전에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제가 생각해도 그런 아쉬움에 팀원들한테 미안해서 자신 있게 한번 해본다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팬분들을 보면서 느낀 건데, 팬으로 유입이 되기 전에는 정말 치열하고 드라마 같은 경기를 보면서 유입이 되시는데, 팀의 팬이 되면은 압도적으로 이길 바라시는 분들이 <laughs> 되게 많고 그걸 저도 느끼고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답하기 위해서 다음 경기 때는 꼭 2대 0으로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템 좀 보완해서 잘 준비해볼게요. 와, 1등
내가 1등 한다니까 잘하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